예전에 주민센터가 동사무소일 때 어떤 남자가 4개월밖에 안 살았다고 서류에 이혼 기록 지워달라고 공무원한테 소리 지르는 거 봤어요. 법적으로 안 된다고 해도 안 되는 그 남자가 왜 이혼 당했는지 알겠더군요. 거기 앞에 써있다면서요. 모르는 거 안 되니까 신중하게 하라고. 빡대가리들은 역시 주식 샀는데 떨어졌어. 아, 걔 존망했어. 환불해주세요. 왜 환불 안 해주나요? 이거랑 똑같네. 공무원이 무슨 죄냐. 그냥 이거 즉결 처분하면 안 되나? 이거 총을 이렇게 서랍에 넣었다가 이렇게 그냥 쏴버려. <laughs> 아유 꺼져! <laughs> 쏴버려. 아니 공무원도 솔직히 그런 족같은 소리를 들어줄 의무는 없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너무 친절 친절 갑질이 진짜 만연해 있죠. 4개월이면 꽤 살았구만. 뭐 기록을 지워달래. 개같은 소리하고 앉았어. 그렇게 따지면은 나 저기 등기소 가가지고 원베일리 이런 거 내 앞으로 해달라고 빨리 바꿔달라고 주소 바꿔달라고 졸라볼까 한번? 공무원한테 강남 가가지고 저 주소 원베일리 몇 동 몇 호 이걸로 바꿔주세요. 지금 주소가 잘못됐어요. 파주시가 아니라 저기 강남 그쪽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하면 먹힐 것 같아. 이 빡대가리야. <laughs> 쏜다. 이렇게 쏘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원베일리 개꿀 아니야. 잘못됐어요. 바꿔주세요. 이거 주소가 잘못 들어갔어요. 그냥 제가 취득세 낼게요. 빨리 바꿔주세요. 혼인 무효 소송이 그게 해당이 안 될 거예요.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내 의사와 반하게 누군가가 지멋대로 신고를 하거나 뭐 그런 거 아닐까요? 도장은 함부로 찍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왜 함부로 찍어? <laughs> 결혼식을 하시는 분들도 6개월이나 1년 정도는 혼인신고를 안 해요. 혹시 모르는 마음도 있고 또 그런 거 있잖아요. 예전에는 혼인신고를 한 게 그게 내 집 마련에 좋은 영향을 안 끼치기 때문에 미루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지금 안 그래도 되겠지만 아무튼 도장은 신중하게 찍으시고요. 이래서 국평호야. 되게 똑똑한 사람, 정상인 사람, 그리고 약간 저기 이 새끼는 침팬지인가 인간인가? 그 사람도 꽤 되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평균치를 내면은 국평호다. <laughs> 왜 이렇게 함부로 찍을까? 저도 상당히 신중하게 살지 않습니까? 도장 절대 안 찍음. 제가 그 결혼하고 단짝인 친구가 부쩍 요상해졌어요. 최근 제가 하는 걸 거의 따라해요. 사진, 구도, 자세 다 따라해서 제 취향껏 올린 SNS 저랑 비슷한 피드로 범벅이 되어 있더라고요. 저 따라서 만든 음식 올리는 것도 웃기고 저더러 미술관 왜 좋아해? 물어본 다음에 미술관 다녀고 꼭 티를 내요. 이거 하이라이트 전에 올려놓은 거 있는데 뭐긴 뭐야 질투지. 얘 긁힌 거야. <laughs> 별것도 아닌 년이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네? 인스타를 염탐하잖아. 너 따위가 행복하게 살아 결혼해갖고?
저렇게 괜찮은 카페도 가고 미술관도 가고 알콩달콩 밥도 해먹고 개 같은 일 하면서 부러워가지고. 그래서 조심해야 돼. 큰일 나. 위험하다. 정신이 병들었다. 평소에 나보다 못하다고 생각했는데 얘가 결혼해가지고 보면은 별것도 아니야. 솔직히 신혼부부들이 다 거기서 거기 아닙니까? 그냥 계란 하나를 부쳐 먹더라도 그냥 어우 이 개 같은 년 저거 행복하다고 아주 그냥 난리치는 거 봐. 깨복고 살고 자랑하는 거 봐. 어우 안 입고 해가지고 자기도 따라하고. 아픕니다. 정신이 많이 아픕니다. 30대 중반이 제일 많이 긁힐 나이. 왜냐면은 이게 30대 초반에 대부분 이제 결혼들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중반 넘어서면은 위기감이, 그때 남자친구 없는 사람은 너무 위기감 느끼거든요. 입으로는 자기가 비혼주의자라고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쟤처럼 나도 웨딩드레스 입고 싶고 신혼여행 가고 싶고 저렇게 알콩달콩 신혼살림 살고 싶고 이렇단 말이야. 이런 애들 거리두기 해주세요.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연애? 저는 20대 중반이고 남친은 30대 후반, 14살 차이. 제가 정신적으로 힘들 때 1,000만 원을 지원해주고 화도 안 내고 부처 같은 사람인데, 근데 부모님은 나이 때문에 병수발 할 거라고 반대야. 뭐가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또 우리가 또 짜게 식는 나이 많은 남자. 근데 나이 많은 남자의 무기는 <laughs> 이런 거밖에 없어. 자기 그 인격으로 커버하는 수밖에 없어. 그냥 이렇게 지원해주고 보듬고 이런 거죠. 뭐 본인이 좋다면. 근데 어떤 게 문제인가요? 반대하는 거? 부모님이 반대해서 안 만나겠다는 거는 빨리 헤어지는 게 낫고, 그렇잖아요. 이게 부모 말 들을 거면은 연애하지 말고 그 부모님이 해주는 남자 만나면 됩니다. 같이 영원히 갈 거면은 부모님 말 굳이 들을 필요 없죠. 근데 마음이 흔들린다는 거는 좀 애매한 게 있네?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튼 그 1,000만 원 다시 돌려주시고요. 헤어질 거면은 돌려주세요. 부모님이 별로라고 해서 흔들릴 거면은 빨리 헤어져 주는 게, 이분은 시간이 없어. 지금 본인은 20대라 가지고 괜찮지만 이분은 까딱 잘못하면 독거 노총각 됩니다. 이 여자 이 여자 하지 말고 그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시간이 없는 사람을 자꾸 바짓가랑이 잡고 있지 말고 결혼할 건지 말 건지 빨리 정해서. 아니 같은 나이 또래면 상관없어. 둘 다 20대고 그러면은 뭐 씨 사귀다가 뭐 헤어질 수도 있지. 근데 이분은 지금 째깍째깍 할아버지로 가는 시계가 막 흐르고 있단 말이에요. 놔줄 거면 빨리 놔주세요. 지금 까딱하면은 진짜 독거 노총각 돼요. 아, 둘 다 비혼이어서 동거 생각 중. 둘이 좋으면 비혼일 수가 없어. 그렇게 막 간 보지 말라니. 둘이 되게 좋아하는데 우린 비혼이에요. 이거는 간 보는 거예요. 만나서 정말 좋아하면은 결혼을 하고 싶어지는 게 그게 사람이고, 그거는 이제 법적으로 서로를 책임진다는 뜻이거든. 남편에게 도움받고 나도 남편에게 도움을 주고, 이건 어떻게 보면 의무적으로다가. 무슨 비혼 타령이야. 무슨 비혼, 비혼. 아우, 아.
정말 괜찮은 남자였으면 비혼 타령했을까? 바로 그냥 임신 공격 들어갑니다. 무슨 14살 차이인데 동거는 더더욱. 이 남자분이 결혼을 원치 않은 거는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그런 남자는 나는 안 만날 거야. 계속 간만 보는 남자를 굳이 만날 필요가 있나. 빨리 헤어져야겠다. <laughs> 너무 좋고 하면은 결혼하고 싶죠. 근데 누가 지금 간을 보는 건지 모르겠네. 내가 봤을 때는 만약에 이 여성분이 간을 보는 거면 남자는 뭐 동거라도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만나고 싶은 그런 마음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나이를 그렇게 먹은 남자가 결혼 안 할 거야 이렇게만 사귈 거야 하면은 좀 무책임한 사람이에요. 성숙하지 못한 사람이죠. 이걸 좀 이해하기가 힘들 텐데 나이가 아직 어려갖고. 남자는 결혼이 무섭다. 트라우마. 그것도 다 핑계야. 아우 빨리 헤어져. 내가 봤을 때는 둘 다 헛짓거리 하지 말고 염병 떨지 말고 지금 아주 젊은 좋은 시간을 본인이 지금 낭비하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1,000만 원 빨리 갚고 헤어져. 자기 트라우마는 병원 가서 고쳐요. 엉뚱한 여자 괜히 애도 못 낳게 하지 말고 나중에 낳고 싶어질 수 있다니까. 지금은 20살, 스물 몇 살이니까 그게 난 비혼주의자. 애 안 낳아도 돼. 하지만 그거는 모르는 거야. 사람이 자꾸 바뀌어요, 생각이. 내가 20대 때 얼마나 병신 같았는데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은 늙은 놈이 간 엄청 보네. 아우 진짜 늙은 너구리 같네. 간 존나게 보네. 안동 간제비인 줄 알았네. 너무 영악하고 늙은 너구리 같습니다. 백년 묵은 너구리 같거든요. 남자가 결혼하고 싶으면 오줌 털 시간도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내가 봤을 때 어린애 갖고 노는 것 같아. 무책임한 남자가 어린애를 갖고 노는 것 같아. 본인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책임지기 싫고 리소스를 붙기 싫어하는 것. 즉 마음이 없단 소리. 결혼하긴 싫고 놔주긴 아까워서. 딱 이제 느낌이 오네요. 갔다 왔나? <laughs> 갔다 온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갔다 오고 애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애도 여자가 키우는 거고. 씀씀이가 어떤가요? 돈은 별로 없죠. 돈은 별로 없는데 그거 저기야. 애 양육비 주느라고. <laughs> 헛짓하지 말고 나중에 재결합할 수도 있음. 이혼했다고 해서 다 영원히 끝이 아니에요. 애 보고 나중에 재결합할 수 있음. 나중에 팽당함. 두 집 살림일 수도 있고 모르겠네. 금사임? <laughs> 두 집 살림. 금지된 사랑. 이 정도면 기분 나빠서 로그아웃. 내가 봤을 때 이분이 너무 어리기 때문에 남자도 그렇게 많이 만나본 것도 아니고 그냥 조금 잘해주면 하, 아니야. 원래 남자친구는 그 정도 해줘요. 아, 돈 이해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너무 사랑하면은 막 이해해주고 진짜 부처님같이 포용해주고 그런단 말이죠. 그거는 그 사람만이 특별하게 잘해주는 게 아니라 원래 남자친구라면 또 여자친구라면 그렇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좀 착각하지 말고. 트라우마는 병원 가서 고치고. 혓바닥이 너무 길다. 당연히 어린 여자가 이렇게 막 좋다고 그러는데 아, 1,000만 원 그냥 나도 준다. 20대 남자가 나한테 막 좋다고 한다? 나 지금 바로 적금 깨러 갑니다. 주식 팔아갖고 내가 바로 준다. 1,000만 원 정도 그냥 줄 수 있음. 나도 14살 어리면서 1,000만 원 줌. 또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어린 남자 만나면은 또 뭐 테슬라 준다? 테슬라 사줄 거다. 14살 어린 남자는 거의 육아 수준이고 뭐 1,000만 원 정도 쓸 수 있다. 우리 뭐 개고양이 키우는데 그 정도 쓰니까 오케이. <laughs> 따지고 보면은 그 정도 썼다. 네, 육아입니다.